잘 어울리지 않아?
<laughs> 좀 짧네, 은채.
좀 짧지. 은우 사이즈라.
은채야, 은우 봐봐.
<laughs> 아, 귀여워.
<laughs> 귀엽지?
아, 귀엽다.
은우가 더 잘 어울리지 않아?
치마가 너무 길어서 이거 밟게 돼.
<laughs> 야, 이게 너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서로 바꿔 입는 게.
이게 니네 스타일이다.
아, 그러게. 서봐, 서봐, 은채야. 은우 옆으로 서봐. 은채야, 너 진짜 완전 택견 잘하게 생겨.
택견이 뭐야?
<laughs> 택견, 이크에크 몰라?
몰라?
이렇게 입고 가게, 자기야, 추석 때.
진심이야? 얘네 표정 봐.
아, 왜? 아니야? 안 돼?
<laughs>
<laughs> 아니야? 어?
이건 진짜 아니잖아.
아, 자기야, 우리가 그나저나 지금 이제 추석을 앞두고 나서 기가 막힌 선물을 가지고 왔잖아.
가지고 왔죠.
뭐죠?
바로바로 진한삼 프리미엄 6년근 홍삼 스틱이죠.
자기야, 우리가 지난 설에 진한삼 광고를 했었잖아.
그 뒤로 주신들한테 앵콜 요청 되게 많이 들어왔어.
아, 그래? 이 홍삼을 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진세노사이드 함량이거든. 이 진한삼은 금산에서 재배한 6년근 홍삼으로 만들었고 진세노사이드 함량도 무려 11mg으로 이게 되게 높은 편이라고 하더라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가격이잖아.
그치.
이번 한가위 이벤트로 1+1 구성을 89,000원에 가져왔거든. 50포 한 박스가 4만원대니까 이번 명절만큼은 선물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진한삼으로 해결을 하셨으면 좋겠어. 자, 은채 은우 사진 한번 찍자. 자, 하나, 둘, 셋, 컷!